아,
생각해보니까 나 스탯 설정도 안 바꿨다.
아니, 우리 왜 이렇게 준비가 안 돼 있어?
진짜 준비가 안 돼 있구나.
그니까.
괜찮아, 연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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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.
랭길 안 하고 싶었구나.
그래 갖고
랭게일이 우리가 너무 오랜만이라 이제 어떻게 하는지.
근데 진짜 오랜만이긴 하다.
그죠. 나 운동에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.
어.
아 씨발. 어쩐지 대시가 존나 많더라고 얘들아.
근데 부도 안 날라왔으면 이거 몰랐을 텐데 다행이다.
아, 흑렬투 난 자신 없다, 일단은.
참고 아니야.
음. 뒤로 빠져.
<laughs>
네?
내가 다른다.
크크 흑성주 더럽게 못하는 가오충이잖아. 크크크크 패드립 욕설 난무하던 실력기도 없는 가오충이다.
야,
야 변포. 어 이상한.
한 명 옆에 어.
아씨, 개웃겨. 잠깐만.
잠깐 나 주문 있어, 주문 있어, 주문, 주문, 주문. 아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예?
야, 문어 좀 날려봐.
오케이.
엠알 유튜버 필요해? 유튜브가?
어어. 아니? 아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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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문, 문어가, 문어가.
유튜브가? 오케이.
어, it's my boom, it's my boom, boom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I'm moving, I'm moving, I'm moving. Are you okay? Let's get it. Three, two, one, let's go.
Hey hey. Where where boom where boom.
와, M, M O,
어, 왔다? 왔다?
M O 실화? 야, 무빙하란 말했잖아.
아니, 니마. 뒤로 가던데? 아닌가?
저 내포가 아닌 것 같긴 해. 나 오른쪽 위에 안 떴어.
아, 그래, 그래.
오케이 오케이.
어. 에이, 아.
야, 나 문어 있어.
아,
아,
어, 어,
어, 어, 나피, 나피, 나이스 뭐야?
팔. 아, 진짜 족같다.
아, 문어 있었는데.
야, 가는 척하고 여기서 칠, 팔 먹을래? 가는 척하자, 가는 척, 가는 척. 됐다, 됐다.
근데 안 올 것 같은데?
어, 나 밟혔는데 작대했대?
우리 칠, 팔, 우리 칠, 팔.
어, 나, 나 일 등이야.
아니, 템이 이상해. 내 문어.
한번 천천히, 천천히.
아, 개주작이다. 상대 문화 맞네. 저기 두 명 출전 못하긴 했어.
그래, 알렙이야.
네모나, 네모나.
엠렙이야.
오리 모토리카한테 나감. 내 문어, 오리 모토리카.
너 주문만 안 맞으면 돼.
내 문어. 핑문 다 우리 거야.
네모나, 네모나.
나 김실.
어, 피문 다 우리 거임.
내 문어.
어, 쉴드야, 쉴드. 와, 쉴드 왜 이렇게 잘 떠, 오늘?
내 문어.
끝 끝. 우리 팀 이거.
자, 끝.
나이스.
나이스.
칠팔 먹는 판단 좋았습니다.
인정.
끝까지 우리 문어 완전.
밟혔어, 얘들아. 밟히는 판이야, 이거.
어어. 이
어어.
근데 아까
이제
어어.
그 아까 말한 그 상대 핑문 아직도 안 옴.
아
진짜?
음. 그, 아니 나 분노 쓰니까 앞에 지나감.
상대 핑문은 없었습니다. 저거 우리 문화.
어?
다 우리 문어야.
칭, 핑문 다 우리 거라니까?
어 상대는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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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에 상대 문어 이랬잖아. 주문인데.
그니까 걔네한테 상대는 우리가 <laughs> 쏜 거겠죠?
그니까 저 사람들이 서 그니까
상대 아 상대한테 가는 문어야?
응응응.
어.
뭐야 그럼 상 그러면 우리 문어야라고 해야 돼. 상대 문어야 이러면
어?
아니 그니까 상대 그니까 상대가 뽑은 문어가 간다. 겠지.
어. 근데 안 왔어.
어?
어 일단 가오측 나이스 샷.
<laughs> 뭔 소리야?
나이스.
뭐지?
일단 핑문 다 우리 거긴 했어. 어.
아니 나까지 저승해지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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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내가 팀실 뽑아줄게.
나 팀실이긴 해.
나 뒷박.
문어가 안 갈 것 같은데, 이제?
아니다.
내 문어.
내 문어?
안 가, 안 가.
아, 씨불.
상대 이장.
아, 문 틀렸는데, 까비.
네모나.
까비.
아, 진짜 아까운데, 이거는.
케찹 고백 하나 할게.
응.
팀실 세 번 떴는데 두 번 먹었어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 나, 나 같은 경우에는 안 맞았어, 문어를.
괜찮아, 괜찮아. 짜릿하고 좋은데?
어, 구름빵한테 다 갔긴 했는데, 그래도 안 맞았으면 더 좋았을 듯?
야.
보여주나?
땡벌 주지. 어 야 못 보여주겠다. 미안.
나 실수로 그 리스폰 탈 뻔.
에모가 보여주나?
아,
아, 달리시고요, 두비.
아 야 해류 상태 너무 긴데?
혹시 모르니 닭 날려놨어. 나 팀실, 팀실. 어디야? 상대 어디야?
상대 이제 곧 가.
이제 이제 탑 이제 탑.
없다는데?
지금.
나 혹시 뭘 썼어?
나 변폭이야. 상대 맞고 말지.
아, 근데
상대 문어 간다.
아, 팀실 끝났는데.
상 상대 그 초록색 깔 때 말도.
문어 맞췄 문어 맞춰놨는데.
상대 초록색이. 아, 초록색, 초록색.
아, 있는 척 할게, 있는 척 할게.
아, 나 포기했는데 이거
나 템 있는 척, 템
아 그냥
어떻게 안 되나?
있는 척. 아, 슈슈.
아니 나 아 변폭 없어짐. 아니 뭐야?
아, 나도 녹은 거야?
무드 쌌는데, 무드 쌌는데.
아 변폭 쌌는데 누나가 그 그 타이밍 때문에 그때 터진 거야 이거.
아, 팀 씨? 아,
변폭 내 거 아니야 이거.
설마 내가 밟았어?
어.
나 같은 이거 분노야.
아, 씨, 이게 왜? 달려봐, 에모야.
상대 쉴드야, 상대 쉴드야. 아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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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니, 아니.
나 침실 침.
나 팀실, 나 팀.
어, 나 침실.
나 창망했다, 근데.
너 나부터 쓸게 그럼.
얘들아.
오케이 오케이.
아니, 아니야.
어?
그 팅 팅 한 명만 대기하면.
아, 노래가 <laughs> 이상한데.
나, 나 달리, 나 하는 중. 팅대기 하는 중.
야, 나 팀실 하나 더.
아, 미안.
나 그냥 버릴까 침실?
팅이 안,
오, 나이스.
어, 이거 누 누가 쓴 거야?
팀실은 나이스였는데 내가 못했어, 미안. <laughs> 아니, 근데 노래가 존나 이상한데 뭐.
야, 번호 뽑았어. 아, 너네 몇 배속한 거야 이거 씨발.
어, 원래 일, 이, 삼이야.
어,
나 치지 마.
얘들아, 나 분노가 안 써진대. 아, 뭐야, 이거?
치지마.
아, 나 보내.
어, 혹시 제가 일 등인가요? 램빵아.
어 어 너가 일 등이야?
문어 가면 내가 빼줄게. 나 피터팬 주행은 진짜 안 되거든.
야, 이거 맵이 이상한 것 같아, 얘들아.
나도야.
나 분노가 이상하게 써져.
아니 왜 왜 분노루트가 나온 거지?
너가
분노가 더 빠른가?
유호. 유호.
<clears throat> 나
넌 이기야.
문어가 말씀해드릴게요.
엘모야.
제가 이제부터 브리핑 가능합니다.
야, 다 가봤는 것 같은데?
Oh yeah, I'm so
나 그냥 오래 나옴 탔네.
나도.
사진송니까.
내 문어 오른쪽.
힘들었어.
가가, 가가, 가가.
상대 문어 왼쪽.
상대방 나와 지금. 어어어 어.
구름빵한테 간다.
너 나한테 닭 왜 날리니?
문어 언제 오냐?
내 문어 커트.
문어가 안 와.
나한테 온 거 같은데?
어, 나 분노.
아니, 안 갈 것 같아, 안 갈 것 같아.
문어가 나한테 온 거 같아.
아,
아니.
그건 첫 문어인 것 같아.
아. 아이고.
스근하게 이겨주잖아 형이.
아니야 머리 왜 드세요?
야래 야래.
야, 잘했다.
요만해라.
이거 올려야지. 왜냐면 내가 문어 캔슬도 하고.
어, 그러면 내가 당날리기가 나오나요?
어. 아자아자. 파이팅 안 해?
파이팅!
화이팅!
하나, 하나, 둘, 셋.
우루사.
네?
풀었는데.
아니,
와. 아, 뭐야 깜짝이야.
아, 까비.
에모 아니야? 이리 와.
뭐 했어? 뭐?
내가 이겼다. 팀 걸었어.
게임이 시작되고 나서 하자.
어, 뭐라고?
아니, 게임이 시작되고 나서 하자고. 오 초 뒤에.
알겠어.
아주.
랜덤 스타트.
자.
어둠의 아이님이.
야, 이거 노래 따라 부르면 안 되겠다. 나 방금 흠칫했다.
자, 시작해.
노래 끌 수 있을까?
아니,
알겠어.
아주 좋았어.
혹시 누가 막을
따라다라 <unintelligible>
<laughs>
거야?
나 막았어.
가운데 머리를 댈,
어, 머리 영어 아니?
얘들아,
왜, 왜, 왜 못했어?
얘들아. <laughs> 나 주대 없어.
어.
어떡해?
나 밟았어, 밟았어.
어, 첫 닭인 것 같아.
얘들아.
뒤에서 뽑기 해줄 사람 있을까?
내, 나, 내가, 내야, 내, 내가.
뭐야, 벌통? 여기. 아, 깜상.
상대 깜상. 아, 너 거, 너가 맞았어?
그거를 브리핑을 하는 게 어떨까?
아니, 아니,
어 야 아 야 우리 팀이야.
어? 영어, 영어, 영어.
어어어.
어, 내가 한번 썼어요.
어어.
아니, 런빵아, 너가 나한테 닭 쏘아놓고 뭔 팀이야 이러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돼 돼.
아, 나 밟았어, 상대. 아, 나 방어막.
상대도 방어막이었니?
아, 상, 상대 씹음.
지금,
아, 이게 왜 녹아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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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화내지 마.
어?
문어가 나한테 왔어, 성주야.
나 일 등인데?
어, 어, 어. 근데 상대가 지금 화난 상태야.
아, 나 떨어짐.
아 그래? 아이 그러면 어쩔 수 없 어 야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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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아, 나 문어 맞았는데.
응? 응?
아 했어, 했어, 했어.
응?
어, 아, 나, 나한테 하지 말고.
아니
응?
아, 나한테 하지 말고.
아니 난 너한테 안 했어 이 병신 머저리야.